됐어? 뭐?
동영상인데?
아, 동영상이라고 얘기를 해야지. 자, 여러분, 저희가 그 찬란했던 그 저희 우리 군대 군인들의 모두를 상징으로 만들었던 그 태양의 후예 촬영장이랍니다. 아, 제가 여기 이거는 생각지도 못하고 왔는데 실제로 여기서 찍었나 봐요. 그래서 왔는데 캠프 그리브스랍니다. 아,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여기 실제로 이렇게 차까지 실제로 여기 다 조립을 다 했나 봐요. 만질 수는 없는데. 오, 이게 그 군용, 우리가 흔히 아는 지프 그릴까지 쫙 어려 끝내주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게 이게 그 유명한 천막 아닙니까? 천막. 이야, 이게 야전 텐트. 그러니까 15인승, 30인승? 아, 인승이란다. 15인, 30인 텐트예요. 그거로 보기에는 조금 하순일 수도 있으니까 하는데, 야, 여러분, 이건 거의 집 수준이에요, 집. 엄청 커요. 와, 이게 뭐야? 엄청 커요, 엄청 커. 여러분, 우리 가족, 남자친구, 남동생, 오빠 이런 사람들 군대 가서 이거 치고 있어요. 얼마나 고생하겠어요. 그러니까 냄새 난다고 하지 마. 와. 국립국감독위원회 박물관이랍니다. 실제로 여기가 중대 사무실로 사용되던 장소를 이렇게 보기 좋게 꾸며가지고 한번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빨리 빨리. 아, 장소를 보니까 옛날 1954년도 사진. 아, 실제로 이 사진이 이렇게 보관되기가, 이렇게 보관이 되네요. 53년도 판문점. 실제로 신기합니다. 굉장히 생생하면서도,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저녁은 소용없을 거야.
이게 설마 군용조끼 군용문데, 아, 스웨덴 거 군복. 아, 되게 우리나라 거 같으면서도 되게 신기하네요. 아, 멋있다. 저도 비슷한 걸 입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건 마이크는 그거 같다. 오!
이곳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부터
군인들 숙박실. 여러분, 1955년도 사진이에요.
아, 공동경비구역 JSA 영화로도 나왔던 유명한 곳이죠. 아, 여러분 여기 군사분계선. 아, 여러분 우리 언니, 우리 오빠, 형, 동생들이 이렇게 야전 텐트를 치고 살았습니다. <laughs> 군대 가면 다 칠 거예요. 아, 요즘은 좀 개선되었다고는 하더라고요. 미국, 아, 검문소 여러분 정확히 70년 전 검문소 사진입니다. 북한 경비병 돌아오지 않는 다리래요. 아, 이유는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검문소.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차 한 대가 검문소를 통과한다.
야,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참신하면서도,
판문점에서 근무한 지 3개월째 접어든 청년.
아, 깔깔인가요, 여러분? 옛날 깔깔인가 봅니다. 북한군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검적 활동을 마치고 돌아온 그는 지친 모습이었다.
이렇게. 오. 가슴 아픈, 참 전쟁의 가슴 아픈 부분을 보여주는 게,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저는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사진이 뭔가 했어요. 이 사진이 뭔가 했는데 여러분 지금 이 아이들이 이때 당시에는 아이들이었으니까요. 이 아이들이 전쟁으로 인해서 폴란드로 넘어간 북한 전쟁 고아들이랍니다. 실제로 여기 보면 나와 있는데요. 이제 한국 전쟁의 피해 어린이들을 도와달라는 요청을 폴란드가 받아들여서 1,500명 정도의 아이들이 폴란드로 넘어갔답니다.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긴 한데 물론 이제 나중에 자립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이 되자 다시 넘어왔다고는 해요. 하지만 전쟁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요즘 뭐 게임도 많지만 사실 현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가슴 아픈 현실은 얼른 빨리 치유가 되고 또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넘어가실게요. 지금 되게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여러분 저격 위험 구역이래요. 저격 당할 수 있다니까 위험한다는 건가? 되게, 아, 진짜 여기서는 근무가 장난이 아니겠구나. 미사일 금지구역, 저격 금지구역, 토치카 시티랍니다. 와, 근데 이게 미사일을 쏘면 안 된다는 건지 미사일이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약간 영화에서 보는 그런 약간 그 위기감 조성하는 그런 곳 같죠? 이런 곳은 피해야 돼요. 유후.
여러분 여기가 우리 그 군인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화생방. 자, 우리 가스가스하러 가스가스를 저장하던 곳이랍니다. 근데 지금은 굳이 그거 저장할 필요 없죠. 아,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 아, 이 정도 막 사면은 회의 한번 나겠다. 아, 되게 이쁘게, 되게 원목도 그렇고 되게 잘 꾸며놨어요. 아, 물론 군대는 한 번만 갈 겁니다.
자꾸만 생각이 나. 말해 뭐해, 말해 뭐해.